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점쟁이들을 불러놓고 물었다. 우리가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어떻게 해야 좋겠습니까? 우리가 그것을 어떤 방법으로 제자리에 돌려보내야 하는지 알려주십시오. 그들이 대답하였다. 이스라엘 신의 궤를 돌려보낼 때 그냥 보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그 신에게 속건 제물을 바쳐야 합니다. 그러면 병도 나을 것이고 그 신이 왜 여러분에게서 형벌을 거두지 않았는지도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다시 그 신에게 무슨 속건 제물을 바쳐야 좋겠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들이 대답하였다. 블레셋 통치자들의 수대로 금으로 만든 악성 종양 모양 5개와 금으로 만든 쥐의 모양 5개를 바쳐야 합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통치자들이 모두 똑같이 재앙을 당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악성 종양 모양과 이 땅을 해치는 쥐의 모양을 만들어서 바치고 이스라엘의 신에게 예를 차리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혹시 여러분과 여러분의 신과 여러분의 땅을 내려치시던 손을 거두실지도 모릅니다. 사무엘기상 6장 2절에서 5절 말씀. 블레셋 사람들은 크게 당황했습니다. 이스라엘 신의 언약궤를 블레셋으로 가져온 이후 7달이 지나도록 악성 종양이 그치지 않았고 그로 인해 온 백성이 큰 고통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블레셋의 지도자는 제사장과 점쟁이를 불러 해결책을 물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신의 언약궤가 문제의 원인이며 그것을 이스라엘에 돌려보내야 한다고 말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돌려보내면 안 되고 다음과 같은 절차를 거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잘못을 배상하는 의미로 속건 제물을 바친다. 제물은 금으로 만든 악성종양 5개와 금으로 만든 쥐 5개를 바친다. 수레를 만들고 아직 멍에를 메어본 일이 없는 어미소 2마리를 끌어다가 그 수레에 메우고 그 어미소들의 송아지들을 떼어 우리에 가둔다. 그런 다음 그 언약궤와 제물을 수레에 싣고 소가 가고 싶은 대로 가도록 둔다. 만약 소가 이스라엘 땅 벧세메스로 올라가면 이 재앙은 진짜 이스라엘 신의 언약궤 때문에 생긴 것이고, 만약에 소가 다른 곳으로 간다면 이 재앙은 우연히 일어난 것이다.
가만히 보면 블레셋은 아직도 재앙이 하나님의 언약궤에 의해 일어난 것인지에 대해서 의구심을 품고 있습니다. 어미소가 자기 새끼가 있는 곳으로 가지 않고 다른 곳으로 갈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그것은 그 어떤 힘보다 강한 모성애에 역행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암소에게 수레를 메우고 그 수레 위에 언약궤와 제물을 싣고 송아지들은 우리에 가두었습니다. 그리고는 암소의 걸음을 예의 주시했습니다. 드디어 소가 발을 떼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암소들은 울면서도 새끼들이 있는 곳이 아닌 이스라엘의 벧세메스 쪽으로 똑바로 걸어갔습니다. 그때 들에서 밀을 베고 있던 벧세메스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궤가 돌아오는 것을 보고 기뻐했습니다. 벧세메스는 레위인의 거주지였습니다. 벧세메스의 레위인들은 수레에서 주님의 언약궤와 제물을 내려다가 큰 바위 위에 올려놓고 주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후 벧세메스 사람들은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궤 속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 안을 보는 것은 율법으로 엄히 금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노하셨고 벧세메스 사람들을 많이 죽이셨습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룩한 물건이었습니다. 언약궤의 뚜껑은 속죄판인데 속죄판 양쪽에는 그룹이 날개를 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속죄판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이스라엘을 만나시겠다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궤는 성막에서도 가장 거룩한 공간인 지성소에 위치시켰던 것입니다. 그 거룩한 하나님의 언약궤가 사람들에 의해 이용당하고 모욕당하고 무시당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는 그 거룩한 하나님의 언약궤를 하나의 전쟁 도구처럼 사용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제사장답게 살지는 않으면서 하나님을 이용해 승리를 얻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도구하려는 이들의 간구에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이스라엘의 패배를 지켜보는 아픔과 이방신의 전리품 취급당하는 모욕을 받아들이셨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의 언약궤를 하나의 전리품처럼 취급했습니다. 자기들의 다곤 신상 옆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놓아 마치 다곤 신이 하나님을 이긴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 자신의 힘으로 다곤과 블레셋을 물리치셨고 블레셋 땅에서 나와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을 벧세메스 사람들은 소홀하게 대했습니다. 그들은 언약궤 속을 들여다보는 잘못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수 없는 짐승인 암소를 제물로 드렸으며 이동할 때 가죽으로 덮어야 하는 법궤를 그 무엇으로도 덮지 않았습니다. 누구보다 율법과 제사법을 잘 알고 있는 이들이 지켜야 할 것을 지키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치시자 벧세메스 사람들은 탄식했습니다. 이렇게 거룩하신 주 하나님을 누가 감히 모실 수 있겠는가? 이 궤를 어디로 보내어 우리에게서 떠나가게 할까? 어떻게 하면 이 궤를 떠나보낼 수 있을까? 이 탄식은 블레셋 사람들의 탄식과 같은 탄식이었습니다. 이는 결코 하나님을 대하는 올바른 태도가 아니었습니다. 언약궤를 대함에 있어 벧세메스의 레위인들의 태도보다 블레셋의 이방인들의 태도가 더 나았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예를 차렸습니다. 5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악성 종양 모양과 이 땅을 해치는 쥐의 모양을 만들어서 바치고 이스라엘의 신에게 예를 차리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혹시 여러분과 여러분의 신과 여러분의 땅을 내려치시던 손을 거두실지도 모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고 속건제물을 바침으로 그 잘못에 대해 조금이라도 배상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벧세메스 사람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지켜야 할 제사법도 지키지 않았고 하지 말라고 엄하게 명한 규례도 범했습니다. 또한 큰 잘못을 저질러 징벌까지 받고는 자기들의 잘못을 깊이 뉘우치기보다는 언약궤를 떠나보낼 생각만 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를 돌아봅니다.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하나님을 나의 욕망 성취를 위한 도구로 여기지는 않았는지, 또 벧세메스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내 방식대로 믿거나 말씀을 불편하게 여기며 살지 않았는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마음으로 대하며 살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는 못하면서 하나님을 이용만 하려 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옳은 방식이 아니라 내가 편한 방식으로 하나님을 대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불편해할 때도 많았습니다. 하나님을 대하는 방식이 올바르지 못하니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와 다른 생명을 대하는 자세도 올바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예의 바르고 진실한 모습으로 살게 하시고 또 그 마음으로 사람들과 무생명을 대하며 살게 해 주십시오. 아멘.